예레미야서 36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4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염과 분이 크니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유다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5년 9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윗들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새 문 어귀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아멘. 36장의 사건은 비교적 조금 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기 보면 여호야김 제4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여호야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경건한 왕, 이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경건한 왕 요시야의 아들입니다. 요시야는 39에 개혁을 진행하다가 유다를 하나님께로 다시 되돌이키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애를 쓰고 자기의 혼신의 힘을 다해서 하다가 사실은 전장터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의 나이 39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여호아하스라고 하는 둘째 아들이 그 뒤를 이었고 여호야김은 첫째 아들입니다. 조금 순서가 이상하게 됐지만 근데 그 둘째 아들이 왕이 됐다가 애굽으로 3개월 만에 잡혀가서 그 왕위는 끝나버립니다. 그리고는 다시 첫째 아들로 이 왕위가 올라갔기 때문에 여호야김은 사실은 어떤 의미로 보면은 요아스의 적통, 장자의 보통 원칙이 있었으니까 대부분의 경우는 장자의 원칙이 있으니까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 4년이니까 햇수로 따지면 605년입니다. 여러분 605년 하면 여러분이 햇수를 다 기억할 필요는 없지만 한 가지 역사적인 큰 사건과 성경적인 큰 사건이 있습니다. 역사적인 큰 사건은 갈가메시라고 하는 곳에서 애굽 군대와 이 바벨론 군대가 역사적인 전투를 벌여서 승리한 그런 전투였습니다. 요즘 20세기에 따지면 노르만디 상륙작전 같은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애굽의 패권이 꺾이고 드디어 바벨론이 전 세계적인 제국으로서 발돋움하게 되는 그 가장 중요한 전쟁이 605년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605년에는 성경적으로 어떤 역사가 있냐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가 잡혀가는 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시쯤, 이 즈음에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605년에 큰 전쟁이 있었고 그 전쟁이 있고 난 이후에 그 세력이 바벨론 군대가 점점 점점 유다를 향하여 쳐들어 내려오고 있는 시점에 이 말씀이 기록됐다는 것을 여러분은 짐작하셔야 됩니다. 지금 위기가 막 전쟁의 위기가 내려오고 있고 저 북쪽은 이미 점령당하고 이제 남쪽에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느부갓네살이 그의 군대를 이끌고 내려오는 즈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 말씀 기록해라. 아직 다니엘이 잡혀가기 전입니다. 아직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전입니다. 이 함락이라고 하는 것은 성벽을 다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그냥 점령한 것. 느부갓네살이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젊은이들 데려갔습니다. 바로 그 중간 기간 동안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을 두루마리에 기록하라. 그래서 이 두루마리에 기록한 모든 말씀을 바룩이라고 하는 신실하고 경건한 서기관에게 가서 읽으라고 그랬습니다.
금식의 날 백성들에게 이거 읽혀라. 그래서 위층에 있는 이 다락방 창문을 통하여 백성들은 아래에 뜰에 있고 이 바룩은 위에 있으면서 위에서부터 아래를 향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낭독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가 이 36장의 사건입니다. 백성들이 듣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여기 보면 그런데 36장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에 대한 내용이 3절 그리고 7절, 이거는 예레미야의 바람이고요. 그리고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에 대한 약간의 내용이 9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 한 3절을 보십시오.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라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이 언뜻 들으면 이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이런 표현으로 들리죠. 그런 표현 아닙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유다, 제가 정확하게 그 의미를 전달하면 이렇게 말하는 게 옳습니다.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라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혹시 돌이키면, 그 뜻입니다. 혹시 돌이키면, 돌이키리니가 아니고 우리 표현은 그들이 돌이킬 것이다. 이렇게 어떤 확정적인 미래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혹시 그들이 돌이킨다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아마도, 혹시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뭘 알고 계셨냐면 이들의 마음이 완악하다는 걸 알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마음을 완악하게 한번 먹으면 아무 소리도 안 듣습니다. 한번 마음을 자기가 난 절대 다른 거 신경 안 쓰고 내가 원하는 것만 할 거야 라고 마음을 먹은 사람이 있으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호소해도 안 듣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안 듣고 있는 백성들에게 혹시 듣고 돌아오면 내가 그때에도 용서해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참 어떻게 생각하면은 낯작업도 없고 체면도 없고 수치도 모르고 하나님 앞에 죄책감도 갖지 않고 그렇게 살고 있는 이 백성들에게 그래도 하나님 또 마음을 두고, 이번에는 예레미야가 갇혀 있어서 함부로 운신의 폭이 없어서 성전에 들어가지도 못하니까 바룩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 대타를 통해서라도 이 말씀을 선언해서 백성들이 좀 듣고, 백성들이 모이는 날, 금식하는 날, 모이는 날, 그들이 금식할 때에는 마음이 좀 가난해지지 않겠냐. 그러니 금식하면서 내 음성을 좀 들을 수 있지 않겠냐라고 하는 하나님의 바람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7절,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이것도 떠나리라가 아닙니다. 떠날 것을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미래에는 두 가지가 있죠. 확실히 확신하는 미래가 있고 혹시 그렇게 될까 하는 미래가 있습니다. 이건 될지 안 될지를 모르는 미래입니다. 이건 지금 두 번째 이야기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혹시 그들이 떠나지 않을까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룩이 이걸 다 낭독했습니다. 8절에 보니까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했습니다. 긴 낭독을 했겠죠. 이제까지 우리가 들어온 말씀, 여러분 여러 가지 말씀 있지 않아요? 36장까지 쭉 오면서 그 후에 주신 말씀도 있고 그 전에 주신 말씀도 있는데, 전에 주신 요시야 왕 때부터 받은 그때까지 받은 메시지를 다 기록한 것을 읽었습니다. 9절에 이제 그 이야기의 반응이 이렇게 나오는데, 유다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5년 9월에, 이게 지금 그 다음 이제 해예요. 제4년에 선포를 하고 났더니 제5년 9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이거는 모든 백성이 의도적으로 금식을 선포했다라기보다는 금식이 선포되었다는 거예요. 금식이 백성들에게 선포되었어요. 그런데 이것은 아마도 앞에 나와 있는 금식하는 나라하고 같은 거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데 시간이 흘러가는 가운데에도 정말 금식했는지 회개했는지 여호와께로부터 돌아가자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아무런 언급이 없습니다. 그냥 금식하는 날만 선포됐다. 이러고 끝났습니다. 무엇을 암시하고 있습니까? 형식은 다 합니다. 금식하는 날 금식하고, 절기에 와서는 절기 지키고, 제사는 드릴 때 제사 드리고, 그리고 기도할 때 기도합니다. 문제는 뭐가 빠졌습니까?
회개가 빠졌습니다. 회개는 애통하는 것도 있지만 자기 죄를 돌아보고 애통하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삶을 돌이키는, 삶이 그렇게 안 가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디까지 금식을 하면서 어디까지 기도를 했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곳곳에서 말한 그 말씀들을 토대로 우리가 정리를 하면 그들은 애통하지도 않았고요. 삶을 고치는 거는 그 다음 단계인데 그건 고사하고 애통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 반응을 그 다음에 보면 지도자들의 모습 속에서 그대로 드러내줍니다. 그 지도자들의 모습이 11절부터 일단 19절에 나옵니다. 그게 반응을 보이는 몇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11절에 보면 사반의 손자의 그마리의 아들인 미가야가 나오고요. 12절에 가보면 스마의 아들 들라야와 그 다음에 엘라단과 그마랴와 시드기야가 나오고 14절에 보면 여후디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대략 6명이 나와요. 그러니까 6명이 이 말씀을 듣고 두려워 마음 가운데 염려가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거 큰일 아니냐. 그래서 이 말씀을 따로 보관을 하고 이 말씀을 여후디라는 사람이 왕에게 가서 여호야김에게 가서 이 말씀을 그대로 했더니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여호야김이 겨울이었습니다. 그거 가져와라. 그러더니 익는 족 칼로 잘라서 불쏘시개로 화로에다가 집어넣어 버렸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성경책이 이렇게 있습니다. 성경책을 제가 36장을 읽었어요. 그러면 36장을 칼로 쫙 잘라가지고 화로에다가 넣고, 37장을 읽었더니 칼로 딱 잘라가지고 화로에다 넣고, 이렇게 해서 그 기록된 모든 것들을 다 불에 넣어버렸습니다. 칼로 다 찢어가지고. 자, 한번 이 일을 향하여서 볼 때 이 일을 반대한 사람이 딱 세 사람이 나오고요. 나머지 대신들이나 나머지 사람들은 아무런 미동도 하지 아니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 세 사람이 누구냐면 25절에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사람만 두려워했습니다. 아까 여섯 사람인데 그 사람들이 세 사람만 나왔는지 혹은 세 사람으로 변했는지 여섯 사람이었다 세 사람으로 줄어드는지 그건 성경에 말하지 않지만 이것이 그 시대의 현실이었습니다. 605년의 현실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이야기를 아셨으니까 이제는 이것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요시야는 옷을 찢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옷을 찢었습니다. 아들은 여호야김은 책을 찢었습니다. 제가 만약 언어의 유희를 좀 써서 말한다면 아버지 요시야는 두루마기를 찢었는데 아들 여호야김은 두루마리를 찢었습니다. 두루마기죠. 겉옷을 보통 찢으니까. 그 시대에 겉옷과 속옷을 입고 있으면 회개의 표시로 겉옷을 찢었습니다. 두루마기예요. 그리고 겉옷을 다른 베옷으로 갈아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것이 자기 옷을 찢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야김은 자기 옷을 찢지 않았습니다. 두루마리를 찢어버렸어요. 두루마리를 찢은 것은 나 말씀 안 받겠다는 뜻이에요. 자기 두루마기를 찢었다는 것은 내 마음을 찢겠다는 거예요. 마음을 찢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고, 만약 하나님 말씀을 찢었다는 것은 말씀과 나는 상관없으니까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것입니다. 목사님, 저는 여호야김만큼은 아니잖아요. 제가 언제 하나님 말씀을 찢었습니까? 저 하나님 말씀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말씀도 읽고요. 하나님 말씀도 듣고요. 유튜브로도 듣고 주일날도 듣고 또 저는 말씀 잘 듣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저까지 포함해서 말하는 겁니다. 잘 들으면 잘 순종하십니까? 듣는 만큼 순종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러면 좀 마음이 좀 뜨끔하죠. 그럼 마음이 좀 가볍지는 않아요. 그래, 듣기는 많이 듣고 저 같으면 설교도 많이 하는데 너 순종하느냐? 너 말한 대로 사느냐? 너 듣는 대로 사느냐? 똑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목사라면 저는 말을 전한 대로 살아야 돼요. 여러분이라면 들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듣는 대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책임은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가만히 보면 순종을 아예 안 하는 것도 아닌데 완전히 순종하는 것도 아니에요.
조금 더 명확하게 얘기하면 부분적인 순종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부분적인 순종은 순종일까? 어떻게 해석하느냐, 어떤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사울의 예를 들자면 부분적인 순종도 불순종입니다. 사울도 순종했습니다. 전쟁터에 나가서 싸웠습니다. 아말렉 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아말렉 군인들 쳐서 죽였습니다. 그런데 왕 아각 살려놨습니다. 살찌고 포동포동한 양들 살려놨습니다. 좋은 물건, 탐나는 물건 보관해놨습니다. 다 불태우고 다 없애야 되는데 하나님 명령은 이거 다 없애라. 아주 깔끔한 명령 한 가지입니다. 다 없애라. 사울은 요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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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필요에 의해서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변명합니다. 양은 하나님께 드리려고요. 백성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못 말려서요. 변명은 많습니다. 순종은 아주 단순한데 변명은 많이 있잖아요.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이렇게 해서 제가 못했고 저렇게 해서 못했습니다라고. 사울은 부분적인 순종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해 주셨습니까? 그래, 너 부분적으로 순종했으니까 내 순종으로 쳐주지. 이렇게 하셨습니까? 아니면 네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순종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불순종하는 것은 사신을 섬기는 것 같다. 귀신을 섬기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두려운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자기 백성을 돌보기 위해서 끝까지 바룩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말씀을 낭독시키고 혹시라도 돌아올까 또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정말 끝까지 고집 피울 때에는 그 말씀 앞에 그들이 거꾸러지도록 만든 그러한 두려우신 하나님입니다. 부분적인 순종을 합리화하는 습관을 우리가 없애야 됩니다. 내 삶 속에서 부분적으로 순종해놓고 순종했다라고 자꾸 합리화하고 자꾸 나도 그래도 순종을 하잖아요. 그래도 이면을 했잖아요. 이걸 자꾸 합리화하려고 하는 이런 마음을 우리는 사실은 차단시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한번 내 마음에 길들여지면은 조금 순종하고 순종했다고 합니다.
자꾸 그게 변명거리가 되고 조금 하고 나서 주님 저 했습니다라고 합니다. 이걸 아니라고 얘기하는 습관을 길들여야 됩니다. 아, 내가 순종하지 못했구나. 내가 온전히 주님께 순종하지 못했구나. 내가 온전히 주님께 나아가서 항복하지 못했구나. 이런 인생이 난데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그래야 회개가 나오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부분적인 순종도 순종이라고 처리해버리면 회개가 안 나오죠. 왜? 순종했다고 생각하니까 회개할 게 없잖아요. 그런데 부분적인 순종을 불순종이라고 내가 딱 해버리면, 아, 내가 정말 순종하지 않았구나, 이렇게 하고 회개가 나오잖아요. 우리는 여호야김을 비난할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삶이 회개하지 않는 한은 여호야김과 크게 다를 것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은 내가 잘 지킵니다. 받아들이고, 어떤 말씀은 안 받아들입니다. 안 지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죠? 그 부분을 칼로 잘라내는 거예요. 읽어도 지키지 않으면 내가 칼로 잘라내는 것과 같잖아요. 반복해서 계속 읽어도 돌이키지 않는데, 바꾸지를 않는데, 그럼 뭐예요? 읽거나 마나죠. 읽거나 마난 건 뭐예요? 칼로 잘라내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그러면 내 성경은 너덜너덜해질 것입니다. 어떤 건 지키고 어떤 건 안 지키고, 안 지키는 건 잘라내고, 그러면 있는 것과 있고 없는 것도 없고, 이렇게 뭐 하여튼 엉망진창이 되는 성경 말씀을 내가 들고 다니는 것과 같다라고 한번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의 모습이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시 돌아가서 적용하기 원합니다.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 내가 어떻게 돌아와야 할까? 어떻게 돌이켜야 할까? 회개하고 깨닫고 애통하고 삶을 돌이키는, 행동을 돌이키는 그런 삶으로 우리 주님 앞에 부탁하고, 혹시 네가 돌아올까? 내가 너에게 말씀을 전한다 했을 때 그 혹시 가운데 돌아오는 가능성이 이루어지는, 주님의 기대가 이루어지는 그런 역사가 진실한 회개하는 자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귀한 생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부분적인 순종을 우리는 합리화하지 않고 불순종이라고 내가 분명히 여길 수 있어야 하며 회개할 수 있어야 하며 또 삶을 바꿔나가면서 온전한 순종의 길로 나아가기를 원한다고 그 길을 가도록 도와달라고 우리는 부탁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런 삶을 살기를 소원한다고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세상이 험난하고 이 세상에 많은 요건들이 있고 많은 조건들이 있고 많은 우리가 될 수 있는 변명들이 있고 말들이 많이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이여, 온전한 순종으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기를 간절히 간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부족한 종은 전한 것을 행할 수 있는 종이 되게 해주시고 듣는 자는 또한 들은 것을 행할 수 있는 종들이 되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간구를 드립니다. 주님, 여호야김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찢어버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통회하는 대신에 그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는 것이 하는지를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기를 간절히 간구를 드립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 지키고 내가 지킬 수 없는 것은 불순종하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부분적인 순종을 가지고 순종이라고 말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귀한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잘못된 것 생각나게 하시고 또한 고쳐갈 수 있게 하시고 애통하게 하시고 삶을 고쳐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어리석고 악하고 허물 많고 죄 많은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주님, 조금 순종하면서 순종했다고 자랑하고 부분적으로 순종하면서 나도 순종했다라고 얘기하는 우리들이 어리석은 합리화와 우리들이 어리석은 변명들을 주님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한 순종을 우리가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 온전하게 순종하셨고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께 기쁜 제사를 드렸습니다. 우리 또한 순종으로 주님께 제사를 드리게 도와주시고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평생 동안 순종을 향하여 더 깊이 나아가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회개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를 이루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